전립선 비대증의 치료는 증세와 상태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증상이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라면 좌욕, 배뇨 습관의 개선, 수분 섭취량의 조절, 식이요법 등 대중요법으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증상이 중증도이고 일상생활에 불편을 줄 정도라면 약물요법을 시도해 보는데, 약물치료는 증상을 1차적으로 개선해주며 또 전립선의 크기를 줄이거나 진행되는 것을 더디게 할 수 있습니다. 증상이 심하거나 약물치료가 효과가 없거나 약을 복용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. 최근에는 여러 레이저 치료법의 등장으로 합병증을 최소화하면서 커진 전립선을 제거하는 효과적이고 안전한 수술법들이 이용되고 있습니다.